예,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4편 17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이 말씀을 의지해서 의인으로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둘로 나눈다고 하면 첫 번째는 스스로 의인이라 착각하는 죄인들이고 또 한 부류는 스스로 죄인이라 고백하는 의인들로 그렇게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의인이라 그렇게 여기지만 실상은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공로로 구원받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늘 죄인이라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셨기에 의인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무엇보다도 그래서 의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이런 구원의 확신 속에 살 수 있어야 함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어떤 지휘자가 매년 핸델의 메시아를 공연했다고 해요. 어느 해 예년과 마찬가지로 많은 청중들이 같이 모여서 메시아를 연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 곡 중에 내 주는 살아계시고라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소프라노 아리아가 있는데 그 곡이 연주되고 유명한 소프라노 가수가 자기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뽐내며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몇 마디 부르지 않았는데 지휘자가 공연을 중단시킨 거예요. 가수도 놀랬고 연주하는 오케스트라 단원들도 다 놀랬고 청중들도 다 놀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웅성웅성 거리고 있었어요. 그때 지휘자가 소프라노 가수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정말 당신의 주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습니까? 너무나 의외의 질문에 이 소프라노 가수가 당혹스러웠어요. 그러나 그 당혹스러운 속에서도 그렇다고 대답을 했고, 지휘자는 그렇다면 살아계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노래를 다시 한번 해보자. 그리고 다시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이 소프라노 가수는 감정도 박자도 음정도 호흡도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마음속에 그리면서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이 가수의 찬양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큰 감동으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똑같은 가수가 똑같은 노래를 부름에 있어서도 확신을 가지고 부르는 노래야말로 듣는 이로 하여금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 능력이 나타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의인으로 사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는 이 확신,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이 확신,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고 하는 이 확신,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승리케 하신다고 하는 이 확신 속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확신 속에 사는 사람들이기에 우리는 세상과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것이고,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주고 복의 근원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의인의 삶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가장 먼저는 기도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7절 말씀에 보면 의인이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기에, 오늘도 나에게는 하나님의 그 보살펴 주심과 인도하심이 필요하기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다 기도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종교들은 그저 자기 소원만을 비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종교는 일방적인 자기의 소원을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삶, 내 감정, 내 소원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면서도 그 다음 나를 향한, 이 시대를 향한, 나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또한 듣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는 기도는 결코 일방통행이 아니라 쌍방통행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우리의 묵상이 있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도인 것입니다. 즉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은 내 뜻을 이루어가기 위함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지요. 요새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 오늘도 최고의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는 잠깐 묵상하지요. 내 마음속에 최고의 하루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해 주실까? 내 마음속에 깨달음이 와요. 아, 무엇보다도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하겠구나. 성령께서 나에게 깨우쳐 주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믿고 아래층으로 내려갑니다.
아내가 부엌에서 뭐 이렇게 아침을 준비해요? 그러면 제가 굿모닝, 잘 잤어? 어젯밤 내 꿈 꿨어? 손주들이 학교 가려고 준비하잖아요. 그러면 굿모닝, 잘 잤냐고 한 번씩 안아줍니다. 최고의 하루가 되기 위한 최고의 출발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렇기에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후에 그래서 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일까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의인으로서 기도하는 자의 삶의 모습이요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이렇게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들임에 분명합니다. 의인으로서 이런 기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감을 늘 확인하는 우리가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의인의 삶의 특징은 회개하는 삶입니다. 오늘 18절 말씀에서 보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면 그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오히려 원치 아니하는 악은 행하는도다. 아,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으리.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구나. 그러면서 나는 매일 십자가에서 죽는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무기력하고 정말 무능하고 정말 죄되고 나약하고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확인하고 감사하며 찬송하고 있음도 보게 됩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노라. 우리가 얘기하는 회개는 단순히 죄를 뉘우친다고 하는 뜻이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자신의 삶의 방향에서 돌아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과 등을 지고 나아갔던 삶에서 이제 돌아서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다가가는 삶, 그것이 바로 회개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인으로 사는 삶의 모습은 늘 이렇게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늘, 늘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이 회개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의인은 그래서 회개하는 삶을 통해서 날마다 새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의인은 이렇게 회개를 통해서 주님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를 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확인하며 오늘도 의인으로서 회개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으로 다시 채워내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의인은 고난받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9절 말씀을 보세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젊어 고생은 사서 한다지요. 네. 그러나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편안한 삶을 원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우리가 편안한 삶을 살 수 있고 그렇게 산다면 그게 가장 좋은 삶일까요?
17세기에 인도양에 어떤 외딴 섬이 있었는데 그 섬에 도도새라고 하는 새들이 서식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 섬에는 그 도도새들에게는 천적이 없었대요. 그리고 여기저기 먹을 것이 너무 지천에 널려 있어서 마치 저들에게는 지상 낙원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구태여 힘써 날아야 할 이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문명이 발달하면서 인간의 발길이 닿기 시작했어요. 그때 그 도도새들은 어떻게 변해 있었냐면요. 키는 고니만큼 크고 몸집은 뚱뚱해서 약 25kg 정도 나갔대요. 그런데 부리는요, 쉽게 땅에서 있는 거 잡아먹으려고 23cm 정도 이렇게 길어졌대요. 근데 그에 반해서 날개는 날지를 않아가지고 그동안 그저 명목상으로 이렇게 붙어만 있는 정도였대요. 그래서 날 수 없는 새가 됐대요. 새가 아니죠. 사람들이 그 땅에 점점 몰려들면서 좋은 사냥감, 좋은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멸종되어서 전설 속의 새가 되고 말았대요. 여러분, 우리가 이 편한 세상에서 아무 근심 걱정 없이 그냥 사는 삶을 꿈꾸고 그런 삶을 추구하고자 한다면 결국 이 도도새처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의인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일까? 왜 의인은 고난받는 삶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일까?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독수리처럼 날 수 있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좀 못 먹어도, 우리가 좀 힘들어도, 우리가 좀 불편하고, 우리가 좀 아프고, 우리가 좀 어려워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날아갈 수 있는 삶, 즉 비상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들에게는 약속의 땅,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입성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겪어야 할 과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서 광야 생활은 기다림의 훈련의 기간이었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훈련의 기간이었고 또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 기간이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믿음과 성숙을 갖춰가는 훈련의 기간이었으며 뿐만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능력으로만 살아가야 함을 깨닫는 훈련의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고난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다면 우리는 뭐가 가장 좋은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다면 우리가 정말 내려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다면 우리가 정말 바라고 또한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안주하지 못하게 하시고 더욱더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안에서 성숙의 삶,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고난 그 자체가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음이 더욱 소중하다고 하는 것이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서 고난만 있었냐 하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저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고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들의 신발과 옷이 헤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특별한 살펴주심과 보호하심이 있었습니다. 고난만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무의미합니다. 기독교는 결코 금욕주의나 고행주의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 고난 속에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계속되어짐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데반이 돌 맞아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스데반이 돌 맞아 순교함이 복이 아니라 그 스데반의 참된 복은 그 돌 맞아 죽어가는 그 순간 속에서도 하늘이 열리고 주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 서 계심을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것. 그것이 스데반이 가졌던 최고의 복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의인은 그래서 고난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의인은 그 고난 속에서 오늘도 나를 붙드시고 오늘도 나를 이겨가게 하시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확인하는 자들이기 때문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하더니 예수 믿고 나니까 더 삶이 퍽퍽해진다, 더 고난이 많아진다고 푸념하는 소리들을 가끔 듣습니다. 그런데요, 의인의 삶은 고난의 삶이지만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그 사랑과 은혜를 더하시며 결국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의인은 고난의 삶을 사는 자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인의 삶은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의인의 삶은 날마다 회개하며 나 자신을 주님 앞에 세워내는 가운데 그 사랑과 은혜를 가슴에 담고 새롭게 시작하는 삶입니다. 의인의 삶은 고난의 삶이지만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그 사랑과 은혜 안에서 더욱더 든든히 서가는 삶인 것입니다. 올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의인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늘 우리의 삶에 생명이 풍성케 되고 늘 주님의 아름다운 뜻을 이루어가며 열매를 풍성히 거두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특별한 섭리 가운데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의인으로서 삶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의인으로서 더욱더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과 감격을 맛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의인으로서 날마다 회개하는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담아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의인으로서 고난의 삶을 살며 그 고난 가운데서도 나를 붙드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와 또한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고 또한 고백하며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롭게 시작하는 2024년 더욱더 의인으로서 의인됨을 고백하고 의인됨을 확인하며 그래서 의인으로서의 하나님의 뜻과 또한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귀한 예물 정성으로 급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드린 손길, 그 마음, 그 삶을 흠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차고 넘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총 가운데 그래서 복의 근원으로서 오늘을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